제주 청귤 풋귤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. 신바람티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. 신바람 농산물 협력농가 판매상품 제주청귤 삼 킬로그램, 오 킬로그램, 십 킬로그램 판매합니다. 팔월 한 달 동안 수확해 발송됩니다. 과수는 중, 소과 사이즈로 선별해 발송됩니다. 십 킬로그램 구매 고객께는 오 킬로그램 곱하기 두 박스가 합배송되어 발송됩니다. 청귤은 신맛이 강해 청의 재료로 사용되며 비타민씨가 레몬 대비 십 배 높아 면역력 강화, 피부 미용, 감기 예방에 좋습니다. 청귤청을 만들어 청귤에이드, 칵테일 등으로 드셔보세요. 판매 가격, 제주청귤 삼 킬로그램 혼합과 만 팔천 원 무료 배송, 제주청귤 오 킬로그램 혼합과 이만 삼천 원 무료 배송, 제주청귤 십 킬로그램 혼합과 삼만 삼천 원 무료 배송. 제주청귤 삼 킬로그램, 오 킬로그램, 십 킬로그램 판매합니다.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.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농산물티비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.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장터에서 확인하세요. 신바람티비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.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신바람 농산물 닷컴.